I just gotta get it, watch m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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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태국의 대표적인 여행지 방콕 근교 카오야이예요. 그래서 오늘은 카오야이 숙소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고급 휴식형 리조트 라코코떼 빌라 앤 팜입니다. 이곳은 도심을 벗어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머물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라기보다 머무는 시간 자체가 여행이 되는 곳에 가깝습니다. 그럼 영맨과 함께 라코코떼 빌라 앤 팜으로 go go go! 라코코떼 빌라앤팜은 여러 형태의 숙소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가 묵은 숙소는 풀빌라 타입입니다. 이곳의 풀빌라는 전용 수영장과 정원 공간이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끼리 다른 사람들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자신들끼리 프라이빗하게 시간을 보내기 좋아요. 객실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빛이 잘 드는 거실을 품고 있습니다. 또한 높고 넓게 탁 트인 시원시원한 view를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산림욕과 전원의 향기를 만끽할 수 있어 힐링 여행이 가능합니다. 완전 대박! 풀빌라 1층에는 king bedroom 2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객실 내부는 따뜻한 우드톤과 자연 소재가 어우러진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감성적인 분위기가 살아있어요. 투숙객은 물결과 바람 소리만을 느끼며 온전히 자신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2층은 넓은 객실이 배치되어 있어요. 인테리어는 인위적인 장식보다 목재, 패브릭, 자연색 톤을 중심으로 조형되어 있습니다. 머무는 동안 시각적 자극을 줄어들고 마음의 긴장이 완만하게 풀어지도록 도와줘요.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프라이빗 풀장입니다. 객실과 자연스럽게 연결된 수영장은 프라이빗 휴식과 여유로운 수영을 위한 독립된 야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야외 수영장은 일정한 깊이와 적절한 크기를 갖추고 있어 가벼운 물놀이부터 간단한 여유 수영까지 무리가 없습니다. 가족 또는 연인, 친구들과 함께 프라이빗 풀장에서 소중한 시간들 만들 수 있어요. 좋다 좋아! 2층 테라스에는 전용 자쿠지가 있어 여유롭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외부 시선이 느껴지지 않아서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어요. 자쿠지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카오야이의 공기와 풍경이 전해지는 것이 이곳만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말없이 풍경을 바라보며 한동안 머물다 보니 진정한 웰니스를 체감하는 순간이 찾아왔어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리고 이곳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농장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투숙객들은 리조트 내 농장에서 재배되는 다양한 채소를 직접 관찰하고 수확 과정에 참여할 수 있어요. 참고로 이곳에서 수확한 식재료는 리조트 레스토랑에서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체험으로는 닭 사육장 방문 체험으로 닭에게 모이를 주거나 직접 달걀을 수확하는 체험을 즐길 수 있어요. 이러한 과정 속에서 안전하고 체계적인 농장 운영 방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해요.
그리고 점심 식사는 더 에그 레스토랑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은 자연 채광과 개방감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매우 쾌적한 분위기를 자랑해요. 배고픈데 빨리 먹고 싶습니다. 런치 메뉴는 계절 식재료와 리조트 내 농장에서 수확한 채소류가 중심이 되어 신선함과 담백함이 강조된 구성이 특징이에요. 여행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깔끔한 맛의 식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녁 식사는 무카타를 즐겼습니다. 리조트에서 직접 기른 채소와 지역 농가에서 공수한 고기를 조합해 자연의 맛을 그대로 담아낸 저녁 식사 메뉴예요. 야외에 마련된 전용 다이닝 공간에서 무카타 전용 불판을 이용해 구이와 샤브샤브의 조리 방식을 동시에 즐겼어요. 고기는 육즙이 가득하며 씹을수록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졌으며 채소와 허브로 우려낸 진한 육수는 단맛과 감칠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고기의 풍미와 함께 깔끔하게 넘어가요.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곳의 꽃은 조식입니다. 조식은 오믈렛, 스크램블, 프라이 등 달걀 조리 방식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샐러드와 과일, 요거트, 베이커리류는 세미 뷔페 형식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숙객이 원하는 양만큼 간단하게 곁들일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어요. 라코코테 빌라앤팜의 조식은 농장 한가운데에서 먹는 아침이라는 컨셉트와 잘 맞게 신선함이 가장 먼저 느껴지는 스타일입니다. 먹고 나면 속이 편하고 자연 속에서의 아침 분위기와 매우 잘 어울려요. 완전 짱짱짱! 이곳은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머무는 휴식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 카오야이 숙소 라코코테 빌라앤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프라이빗 풀빌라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